여섯 살 된 아들을 보냈다라고 얘기가 되지면 이 아이 모든 게 다 기억이 나고 그냥 이 모든 상황들이 이 아이하고 했었던 모든 상황들이 어, 나 어떡해. 죽을 때까지 이 아이를 놓지는 못하겠죠. 하지만 우리는 잘 있어. 내가 잘 있어야 그 아이도 잘 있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. 뒤돌아서려고 하면 내 엄마가 울고 있어. 뒤돌아서려고 하면 내 아빠가 소리소리 질러갖고 내 새끼를 부르고 있단 말이야. 어떻게 이 아이가 어 엄마 나 잘 있어요. 어 나 걱정하지 말아요. 소리를 못한다 이 말이야. <laughs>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이번에 또 꿈 대신 네,
어, 꿈 대신. 아, 좋다, 꿈 대신. 응.
이동건님 거를 한번 읽어드릴게요. 이거 짧아가지고. 남성분이시고 약 사 개월 전에 먼저 하늘나라로 떠난 여섯 살 아들이 이틀 전 꿈에서 갓난아기로 나타났으며 어느 아파트 낡은 세대에서 덩그러니 남겨져 있었습니다.
네.
장시간 누가 돌보는 것 같지도 않은 느낌이었고 갓난아기의 모습의 아들은 울지도 않고 무표정의 모습으로 한참을 있었습니다. 아, 아들을 보내고 정성껏 사십구 재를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부족한 건지 마음에 걸립니다.
지금 이 이동건 씨는 사 개월 전에 여섯 살 된 아들이 소풍을 떠났다고요.
네.
아, 왜, <laughs> 아, 왜 이런 사연을 줘. 음, 근데 꿈이니까, 또 꿈이니까 또 얘기를 안 해줄 수가 없다, 그죠? 어, 근데 서른여덟, 음, 여섯 살 된 아, 아들이 사 개월 전에 하, 소풍을 떠났다. 음. 근데 지금 마음 추스린 이게 꿈도 꿈이지만 각자 이 부부가 이 사연을 주신 분은 아빠잖아요, 그죠?
네.
어, 부부가 지금은 굉장히 이 꿈에서도 당신 아들이 어, 사십구 재까지 정말 지극정성으로 지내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아이가 정말 해맑은 모습으로 있는 것도 아니고 한쪽 어느 켠에 좀 허름한 곳에 이 아이 혼자 방치된 것처럼 이렇게 보여줬으니 어, 꿈에서도 좀 더 많이 심란했을 것이고 지금 상황을 견디고 있는 부분에 사 개월이다라고 얘기가 되지면 우리가 겉으로 상처가 나도 얼마만큼 베이냐에 따라서 얼마만큼 난 상처냐에 따라서 어, 나 어떡해. 상처 아무는데 시간이 꽤 걸릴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여섯 살 된 아들을 보냈다라고 얘기가 되지면 하, 이 아이 모든 게 다 기억이 나고 그냥 이 모든 상황들이 이 아이하고 했었던 모든 상황들이 어, 나 어떡해. 아우. 사실은 어, 육 년 동안 품었었던 아이를 보내기가 사실은 쉬운 거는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특히나가 또 어쨌든 어, 지금 생활 자체가 굉장히 많이 힘이 들 거라. 어, 근데 어쨌든 힘내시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꿈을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면 물론 내 아이가 허름한 곳에 이렇게 있어서 혼자 방치된 것 같아가지고 사십구 재를 지냈는데도 뭔가가 잘못됐나 보니 그 끝에서도 지금 그러는 거야. 당신 정성이 뭔가가 좀 부족해서 우리 아이가 내 아이가 정말 해맑은 모습으로 있는 게 아니라 어, 그렇게 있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엄마가 내 아무리 사십구 재를 잘 지내가지고 보냈다라고 얘기를 하고 천도제를 아무리 잘해갖고 보냈다 하더라도 지금 사 개월밖에 안 됐어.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엄마가 아빠가 이 아이의 끈을 놓지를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사십구 제, 사십구 재를 아무리 잘 지내줬다 하고 천도제를 아무리 잘 지내줬다라고 얘기를 한다 해서 이 아이가 맑은 모습을 해맑은 모습으로 엄마 나 잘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아. 그러니 지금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이 아이를 어쨌든 이 사람들이 이 부모가 죽을 때까지 이 아이를 놓지는 못하겠죠. 하지만 그래도 항시 내 옆에 있는 것처럼 그 끈어풀을 찾고 있단 말이지. 그러다 보니 이 아이가 밝은 모습으로 해맑은 모습으로 이 엄마의 아빠를 볼 수 없다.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 아이가 정말 아직까지도 정성이 부족해서 못 닦여져서 이 아이가 날개를 펴고 못 가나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엄마가 아빠가 우울감에 상실감에 모든 거를 시검에 전폐해가지고서 그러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 이 아이도 바라봤을 때 내 엄마가 맨날 울고 우리가 사연을 들어도 기가 막히는 사연인데 이 아이가 당신 엄마 아빠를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자기 때문에 울고 있는 모습이다. 맨날 이렇게 눈물에 젖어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건데 이 아이가 어떻게 엄마 나 잘 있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고. 시간이 가야지. 그러면 어떻게? 이 엄마하고 아빠가 우리는 잘 있어. 내가 잘 있어야 그 아이도 잘 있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 아이가 잘못돼서 우리가 정성이 부족해서 그 아이가 잘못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 이 아이가 발길이 뒤돌아보려고 하면, 뒤돌아서려고 하면 내 엄마가 울고 있어. 뒤돌아서려고 하면 내 아빠가 소리소리 질러갖고 내 새끼를 부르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어떻게 이 아이가 어 엄마 나 잘 있어요. 어 나 걱정하지 말아요. 소리를 못한다 이 말이야. 이 아이도 아이야. 여섯 살 때, 여섯 살밖에 안 되는 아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 아이가 얼마나 엄마를 아빠를 더 많이 위로를 하고 덤덤하게 바라볼 수가 있겠냐고. 그러면 어떻게? 더더군다나 더더욱 이 엄마가 아빠가 어 나는 씩씩하게 건강하게, 그리고 비단 지금 사주로 보면 이 소풍 떠난 아이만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 남아있는 내 자식을 위해서라도 어, 더 힘을 내셔야 되고 더 용기를 내셔야 되고 그렇습니다. 전체적인 흐름으로 이렇게 또 사주에도 이렇게 보면 어, 자식이 있기는 하지만 음, 일찍이서부터 떨어져 있어야 되는 자식, 상처를 지금처럼 이런 자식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 자식이라 하더라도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키워줘야 되는 자식이라든지 그런 자식이 있어야 된다. 그러니까 아픈 상처를 가지고 있는 자식이 분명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주세요. 그러니 지금보다 더한 큰 액땜은 없다. 액땜이라고 하면 참 그렇지만 살아가면서 살아 앞으로 더 살면서 더 아프고 더 아플 일은 없다. 그냥 이걸로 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운명이다. 그냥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십을 넘기기 전까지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운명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본인도 힘을 내야 되는 거지만 본인이 힘을 내야 또 옆에 있는 내 배우자, 어, 와이프도 지켜줄 수 있는 거고 남아있는 식구들도 지켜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서로 서로가 힘을 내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, 일단은 제일 크게는 신장 쪽으로 많이 몸도 마음도 많이 상하셨고 많이 다쳐서, 다치셨을 거예요. 그러면 신장 쪽이나 어쨌든 생식기 쪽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쓰시라. 음, 그리고 제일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요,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 거는 다시금 안 늦었잖아. 어, 이 위에 동생이, 이 위에 뭐 누나든 오빠가 뭐 아니면 형이 있든 밑에 동생이 있든 해도 다시 동생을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, 어, 내 꼬물이를 다시 가지는 게 제일 그 상처를 아물게 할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좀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.